모든 것이 보이는 것과 같지 않은 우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는 우리가 사랑하는 달팽이 게리, 게리 더 스네일와 관련된 세 가지 애니메이션 음모 이야기를 여러분과 공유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여러분의 관심을 사로잡을 흥미롭고 흥미진진한 여행을 준비하세요. 한밤중에 잠에서 깨어나 배에 이상한 느낌이 들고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발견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 모두는 우리 주변의 세상이 뒤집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불확실성과 미스터리의 순간을 겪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현실에 대한 이해에 도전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기 때문에 이 이야기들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을 것입니다. 한밤중에 집안에 울려 퍼지는 높은 음의 소리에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충실한 달팽이 게리의 야옹거리는 소리가 복도에 울려 퍼져 배가 아팠습니다. 나는 졸음을 참기 위해 눈을 비비며 벌떡 일어나 잠옷만 입은 채 침대에서 나왔다. 나는 평소 자리에 게리가 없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를 찾기 시작했다. 불을 켜려고 했을 때 그중 아무것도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손전등을 들고 집을 탐색하기 시작했고 게리의 야옹 소리가 내 발걸음을 안내했습니다. 나는 심장이 쿵쾅쿵쾅 뛰면서 조심스럽게 계단을 내려와 부엌에 도착했다. 거기 그는 음식 그릇 옆에서 필사적으로 야옹거리고 있었습니다. 이 게리, 무슨 일이야? 여기 누구 있어? 배고프니? 오늘 이미 먹인 건 알지만 성장 단계를 겪고 있다면 좀 더 줄 수 있어. 나는 음식 캔을 가져다가 그의 그릇을 채웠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몇 초간 등을 돌리고 다시 보니 음식이 다 없어져 있었습니다. 게리는 나를 바라보며 더 달라고 하는 듯 다시 야옹거렸다. 나는 당황했다. 이봐, 거기 너야. 그래요, 당신. 여기까지 오셨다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기 때문이겠죠. 그러니 더 이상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지금 채널을 구독하세요. 함께 더 많은 미스터리를 밝혀내고 극복과 희망의 흥미진진한 여정을 경험해보세요. 여러분도 달팽이 게리의 이야기에 감동받았고 이와 같은 놀라운 콘텐츠를 더 보고 싶다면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영감을 주고 변화시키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달하려면 여러분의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과 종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세요. 물론 친구나 가족과 공유하여 그들도 이 놀라운 커뮤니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세요. 함께 성장하고 희망과 회복력의 메시지를 전파합시다. 구독, 좋아요, 공유. 우리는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이 게리야, 음식은 다 어디로 갔지? 방금 줬어. 어떻게 그렇게 빨리 다 먹었는데도 더 먹고 싶어? 이건 하루 종일 지속되어야 했는데 뭔가 문제가 있어서 내가 찾아볼게. 그게 뭔데? 나는 또 다른 캔을 열어 그릇을 채우고 손전등을 들고 게리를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내 앞에서 식사를 하기를 주저하는 것 같았지만 나는 그의 갑작스런 수줍음을 믿지 않았다. 몇 분 후 빈 캔을 버리려고 등을 돌리고 다시 보니 그릇은 깨끗했다. 이, 어떻게 이게 가능해요? 여기 누구 없어요? 음식을 훔치는 사람이 있나요? 나는 게리의 껍질 아래를 보기 위해 걸이를 하나 올리려고 했지만 그는 전날보다 훨씬 무거워졌습니다. 나는 침입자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음식을 다 개걸스럽게 먹어치우는 게리인데 어떻게 그렇게 빨리 해냈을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할 때까지 나는 쉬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그릇을 다시 채우고 게리를 유심히 관찰했다. 그는 배가 고팠고 그 점은 분명했지만 다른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 게리, 정말 배가 고프면 음식을 더 드릴게요. 하지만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고 싶습니다. 그가 식사를 하면서 나는 그의 행동에서 뭔가 다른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뭔가 문제가 있는 것처럼 더욱 불안해 보였습니다. 나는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로 결심하고 그가 먹을 때마다 거의 즉시 살이 더 찌는 것 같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상황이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이 이상한 행동의 가능한 원인을 찾기 위해 더 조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사람이 아팠나요? 아니면 더 불길한 일이 있었던 걸까요? 다음 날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게리는 점점 배고프고 만족할 줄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내가 그릇에 담은 모든 것을 먹어치우고 더 달라고 했습니다. 나는 식량이 부족해지기 시작했고 곧 나는 그에게 먹이를 주기 위해 내 냉장고에 있는 음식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에 게리, 당신은 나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달팽이가 그렇게 많이 먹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집에 있는 음식을 다 먹어도 게리는 여전히 배가 고팠습니다. 나는 이제 도움을 구할 때라고 결정했습니다. 나는 이 행동에 대한 설명을 찾기 위해 그를 수의사에게 데려갔습니다. 수의사는 게리를 주의 깊게 검사했지만 특이한 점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왜 건강해 보이지만 행동이 정말 이상해요. 일종의 섭식장애일 수도 있어요. 몇 가지 추가 검사를 권해드릴게요. 나는 게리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지만 여전히 대답이 없습니다. 그의 배고픔은 걷잡을 수 없을 것 같았고 나는 무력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스스로 더 조사해 봐야겠다고 결심했다. 어느 잠 못 이루는 밤, 나는 달팽이의 이상한 행동에 대해 온라인으로 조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나는 기생충이나 기타 희귀한 질병으로 인해 만족할 줄 모르는 식욕을 키우는 달팽이에 관한 기괴한 이야기를 발견했습니다. 이 그럴 수도 있겠네요. 게리는 기생충에 감염되어 너무 많이 먹게 만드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나는 두 번째 의견이 필요하다고 결정했습니다. 나는 게리를 이국적인 동물 전문가에게 데려갔습니다. 전문가는 일련의 테스트를 수행했고 마침내 답을 찾았습니다. 예, 당신의 달팽이는 식욕을 증가시키는 희귀한 유형의 기생충에 감염되었습니다. 즉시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는 게리의 치료를 시작했지만 전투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이 기생충은 저항력이 있어서 장기간의 주의 깊은 치료가 필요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집안 상황은 혼란스러워졌다. 나는 일과 게리를 돌보는 일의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하면서 점점 더 지쳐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치료를 받아도 배가 고프고 무력감을 나날이 커졌습니다. 이 게리, 당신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알아요. 우리가 함께 이겨낼 거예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치료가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했습니다. 게리는 회복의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고 만족할 줄 모르는 배고픔도 점차 가라앉았습니다. 집이 정상으로 돌아오기 시작했고 나는 마침내 안도의 한숨을 쉴 수 있었습니다. 예, 게리, 당신은 점점 나아지고 있어요. 우리는 이 문제를 극복할 것입니다. 그 경험은 지켰지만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나는 삶과 우리가 함께 직면하는 도전을 더욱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웠습니다. 기생충과의 싸움, 게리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지속적인 보살핌과 모니터링이 필요했지만 최악의 상황은 끝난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삶에 대한 새로운 관점으로 일상을 재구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게리, 당신은 파이터입니다. 계속 진행합시다. 시간이 지나면서 게리의 이야기는 극복과 회복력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나는 우리의 경험을 친구와 가족들과 공유했고, 모두가 게리의 결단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나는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게리의 이야기를 블로그에 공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반응은 놀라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여정에 공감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왜 비슷한 일을 겪은 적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지역사회의 지원으로 게리와 저는 회복을 위한 여정을 계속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상징이 되었고 우리의 연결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해졌습니다. 우리의 여정을 따라가고 극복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를 공유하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게리의 이야기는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우리가 힘과 희망을 찾을 수 있다는 점을 일깨워줍니다. 사랑과 결단으로 우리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게리가 천천히 회복되면서 우리의 일상은 정상으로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갈 길이 멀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기생충은 게리와 나 모두에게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함께 모든 장애물을 극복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게리, 매일이 승리야. 계속 싸워보자. 온라인 커뮤니티의 성원에 힘입어 셀 수 없이 많은 격려의 메시지와 귀중한 조언을 받았습니다. 각 댓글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더 큰 힘을 주었습니다. 이 당신도 반려동물과 함께 어려움을 겪었다면 댓글로 이야기를 공유해주세요. 함께하면 우리는 더 강해집니다. 게리가 발전함에 따라 새로운 과제가 생겼습니다. 회복은 전형적이지 않았고 퇴행하는 것처럼 보이는 힘든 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직면할 때마다 우리는 더욱 탄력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때 친구와 커뮤니티의 지원이 필수적이었습니다. 격려의 말은 우리의 여행의 위안이 되었습니다. 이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지원이 모든 변화를 가져옵니다. 몇 주가 지나면서 게리는 상당한 개선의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채울 수 없는 배고픔은 가라앉았고 그는 이전에 행복하고 호기심 많은 달팽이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마음속의 희망이 다시 태어났습니다. 예, 게리,